안녕. 오구, 오, 잠깐. 안녕. 인스타는 노래를 틀면 저작권 때문에 꺼진다고 합니다. 그러니 노래는 틀지 못하고. 음... 아, 오늘 드코 화이트라고요? 맞아요. 이, 이 바지를 새로 사가지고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이 털모자랑 꼭 써야겠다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어요. 나갔다 왔어요. 찬이 노래를 커버할 생각 없어? 어, 어, 조만간 아마 연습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노래 커버하고 싶은 곡이 하나 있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께 곧 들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. 아직 뭔가 촬영을 한 건 없고, 음, 커버하고 싶었던 원래 곡이 있어서 뭐 너무나도 많이 제가 추천했던 곡이라서 제 목소리로 한번 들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아주 작은 스포. 너무 궁금하죠? 그렇지만 아직 기획안만 받아보고 아무것도 실행하지 않았다. 그러니 내가 너무 섣부른 스포를 했나? 아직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다. 구글 번역을 사용하면 알아볼 수 있나요? 네, 그럼요. 알아볼 수 있죠. 번역기를 사용하고 오시면 번역체인 게 티가 나기 때문에 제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.
오늘 좀 피곤해. 목소리 모양. 아, 그래요? 목소리가 많이 났나? 아니요. 아, 근데 좀 피곤한 날인 것 같긴 해요. 오늘 좀 피곤한 날인 것 같긴 합니다. 이게 왜 조명이 일을 못하는 것이지? 충전을 해놔야 되나? 교복을 꼭 입어야 하니? 근데 너무 진짜 난 너무 부담스러워서 뭐 진짜 콘서트를 못 올 만큼 못 입겠어라고 하시면 안 입으셔도 돼요. 막 이것 때문에 콘서트를 즐기러 오시는 건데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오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그냥, 음, 그냥, 그냥 뭐, 뭐 셔츠만 입으셔도 되고, 물론 이제 겉옷은 따뜻하게 입으시고 이제 안에는 더울 테니 공연을 하면 그냥 셔츠만 입으셔도 되고, 뭐 그렇게 꼭 풀착, 풀착장으로 막 이렇게 자켓이나 뭐 넥타이나 다 하, 해가지고 안 오셔도 됩니다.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. 찬이 안에 히터 빵빵하게 틀어줘. 후회할걸요? 보통 콘서트는 덥지 않나요? 저는 겨울에 가는 콘서트도 다 더웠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? 찬이야 모자 너무 귀엽다. 이 모자로 말할 것 같으면 그냥 길거리 다니다가 산 만 사천 원짜리 모자였나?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제가 블랙도 샀어요.
오, 그런 건 어디서 사는 거야? 나도 뉴민수 하고 싶다. 이거요? 이거 어 제가 가로수길 애플 매장 갔다가 옆에 있길래 샀어요. 잠시만요. 지금 연락이 없는데 연락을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. 어머, 귀신같이 이러고 있었네. 저는 십오 분까지만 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분까지만 할게요. 팬콘 스포해줘. 어, 스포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 팬콘은 스포를 안 듣고 오는 게, 만약에 혹시 삼 일차 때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, 주변에 더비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, 뭐 후기나 이런 걸 안 보고 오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스포가 없는 팬콘이어야 제대로 즐길 수 있다. 어차피 뭐 여러분들 더보이즈 곡들은 다 모르실 수 있겠지만 뭐 그래도 웬만한 곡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 근데 좀 이- 어 이런 노래를 한다고? 라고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스포가 없이 오는 걸 정말 제일 추천드립니다. 뭔가 예를 들어 뭐 뭐, 뭐 저번 팬콘 말고 단독 콘서트 때는 뭐 공중으로 올라가거나 이런 무드가 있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딱 아, 어느 정도 예감을 하고 오실 수 있겠는데 이번에는 그냥 뭔가 새로운 영화를 보는 듯한 결말을 보고 모르고 보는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드셨으면 좋겠네요.
헐, 먹일래 하긴 하시는데, 음, 뭔가 찬이 오늘 열두 시 전에 자면 미래의 남편 볼 수 있대. 제가 미래의 남편을 봐야 될까요? 미래의 부인을 볼 수 있는 건가요? 왜, 왜요? 왜 열두 시 전에 자면 오늘 미래의 부인을 볼 수 있는 거죠? <laughs> 왜? 왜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오늘 뭔가 뭐 무슨 날이에요? 그래요. <laughs> 오, 큐씨. 큐씨가 오시네요. 큐씨 저 이 분 뒤에 꺼야 돼요. 그러네, 창민이네. 오늘 좋은 날이라고요? 어, 그러세요. 네, 그럴게요. 그래요. 그러기로 해요. 큐피드님 안녕하세요 이러시네. 큐뉴 잘자. 아, 근데 겨, 저랑 큐씨랑 또 내일 일 차예요. 그래서 엄청 좀 어쨌든 그렇습니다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음, 머리가 눌려있어서 급하게 모자를 쓰고 가긴 했는데 저는 이만 가보고 여러분들 까만 밤 보내시고 다들 행복하세요. 네, 저도 행복할게요. 큐씨도 행복하시고 꼭 아주 아주 더비들을 많이 사랑합니다. 잘 주무시고 더비 안녕. 빠빠. 저 이제 갈게요, 여러분. 안녕. 큐씨도 안녕. 빠라밤 빠밤. 이제 에릭 아돌러브로 가세요. 탄.